괜찮아.
이 등을 해야 내년에 일 등을 하지. 안 돼.
승윤아 괜찮아. 김승윤! 일 등, 일 등! 일 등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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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윤아! 일 등, 일 등, 일 등! 일 등! 승윤! 일 등, 일 등! 여기! 승윤아 일 등이야! 일 등이야! 오! 우와!
축하해, 잘했어. 상 받아야지.
승윤아 잘했어. 와, 얼마나 자랑스러워. 일 등이네.
너무 잘했어.
일 등이야, 김.
너무 잘했어.
일 등한 소감이 어때요? <laughs> 기분이 어때요? <laughs> 너무너무 잘했습니다. 이야, 이렇게 멋져. 올해는 일 등 했구나. 아, 너무 자랑스럽네. 달리기 진짜 잘한다.
먼저 왔습니다. 일 위, 삼 위, 일 위는 김승윤 장수초, 일 위는 김승윤 장수초, 조친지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상에는 이전 당시 김수호 학생.
오! 아, 자랑스러워.
네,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 사진 촬영.
훌륭해. 와, 김승윤 일 등 했지? 아, 이야. 한번 볼래? 구경 좀 해봐. 일 등 메달.